저랑 같은 어린이집을 다녔어요.
안녕하세요. 찌우TV의 지우입니다.
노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렇게 얘가 뽑아온 만들기를 해볼 겁니다. <laughs> 지금 1,000원.
자, 토깽 메이커인데요.
먼저 코팅을 해줄게요.
자, 봐봐. 이거 비닐 뜯어. 자, 그 다음, 자, 놔뒀지?
<laughs> 네.
자, 여기 이렇게 잘 해줘야 돼. 이렇게 기포가 안 생기게.
야, 뭐해?
몰라. 이게 모양이 잘 나오기만 하면 돼.
여기 이렇게 딱 안 맞춰도 돼.
어차피 이것만 잘 나오면 돼요.
아, 이것만 잘 맞추면 돼.
여기, 너 잘하네.
잘하죠? 저 이걸 붙이겠습니다. 얘는 이걸 해야 합니다. 자리를 바꿔야 합니다.
자리를 바꾸라고?
네, 바꿔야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여기 된 거는 여기 놔두고요.
<laughs> 네.
저기가 자르세요.
네, 제가 자를게요.
진짜.
잘해. 그거 두 손으로 해야 돼.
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당신 때문에.
<laughs> 무슨 나 때문이야.
오, 진짜 하나뿐만 큰일. 오, 이거 잘 붙여주고요.
응, 같이 잘라. 너 잘 잘라?
잘래.
알았어. 이것처럼 잘 잘라야지.
왜 여기는 안 잘라, 그런데?
여기? 아, 선 따라 잘라야 돼.
친구한테 모든 걸 배웠어요. 이 친구는 참 만들기에 똑똑한 친구예요.
안녕하세요. 안녕.
전 똥이에요.
전 똥이에요. 아, 이 햄찌.
맞아.
그리고 그림이 너무 복잡해.
너가 해봐. 도전!
도전!
도전의 승리.
이게 지금 엄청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제 어려울 텐데.
예. 도전. 나도 도전.
도전! 나는 이 애기를 잘라봐. 애기? 애기 귀여워. 이거 한 살짜리 애기인가? 귀여운데? 너무 작은데?
0살짜리 해야겠지.
입다만한데? 입다만한데? 너 볼만한데? <laughs> 토끼 귀여워. 미니 토끼 봐봐. 미니 토끼.
하하하. 귀엽구나.
안 귀여운 것 같은데?
허허허. 귀엽구나. 누가 빠르게 하는지 시우시장.
나 빨리 잘 잘라줘.
근데 빠르게 자르면 못 자르죠?
아니죠?
아니죠.
맞죠?
맞죠?
아니죠?
아니죠? 아니죠? 끝났다!
<laughs> 자, 여러분 다 잘랐어요.
다 잘랐어요.
자, 저기 여기 보세요. 여기. 오.
바르는 건 기본이죠. 하지만 이게 대망 만드는 거. 이렇게 붙이고 테이프 붙이고 풀로 붙이고.
많은 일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하, 호, 호.
자, 여러분 잘 보셨잖아요, 제발.
아, 또 애기 붙었어.
애기가 너 좋아하나 본데?
아휴, 애기야. 넌 지금 어른이잖아. 이제 어른으로 변할 시기인데 머리카락을 붙잡고 안 돼요. 저 엄마랑 저기
전 어른 되기 싫어요. 직업하기 싫어요.
전 다 했어요.
전 맛있는 것만 먹고 싶어요.
저 짠, 다 만들었어요.
자, 여러분 다 여러분 이제 힐링의 시간. 완전 길어.
맞아요.
완전 힘들었어요.
이거를 이제 꾸며줄 거예요.
네, 꾸며요. 자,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딱 한꺼번에 붙여줄 거예요.
난 금수저다.
야! 자, 여러분 이걸 여기 다 한꺼번에 다 붙여줄게요. 자, 어디가 앞이야? 이게 앞이구나. 자, 토깽 소영선수. 야, 똑바로 좀 붙여. 헤이, 헤이.
야, 이렇게 이걸 떼줘요.
짜잔. 야, 여기. 짜잔, 너무 예쁘죠?
다음에 이렇게.
짜잔, 이렇게 직업들이 다양하게 있어요.
짜잔.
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운동기구 있.
짜잔.
짜잔, 여기 옷 갈아입는 건 여기는 여기 냉장고가 있어요. 짜잔. 여기 목욕하는 곳. 여기는 침실인데 여기.
이렇게.
짜잔.